미스트롯2 탑7 결승, 양지은, 홍지윤 우승 후보, 별사랑 7위. 다음 주 마지막 회, 대반전의 미스트롯2. 이제 결승 무대는 2라운드. 단 한 번 1회만 남은 상황인데요. 오늘 결승 1라운드 최종 순위가 발표가 났습니다. 미스트롯2 투표 방법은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대국민 응원 투표 라운드 마스터 총점, 라운드 문자 투표. 그렇다 보니 순위가 엎치락 뒤치락 알 수 없는 운명으로 먼저 미스트롯2 탑7 결승 진출자 출연진은 양지은 나이 32세, 홍지윤 나이 27세, 김다현 나이 13세, 김태영 나이 10세, 김우영 나이 28세, 은가은 나이 35세, 별사랑 나이 30세. 특히 이중 양지은이 아주 드라마틱한 운세로 우승 후보 중 한 명이 되었는데요. 양지은 나이는 90년생 올해 32세인데 제주도 출생, 마찬가지로 국악인으로 중학교 때 판소리에 입문 후 제주 출신 유일의 무형문화재 판소리 이수자가 되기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별명이 제주댁이라고도 하지 하하. 2010년에는 아버지가 시한부 선고 판정까지 받았는데 그래서 왼쪽 신장을 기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기증 이후 후유증이 생겨 배에 힘이 안 들어가 슬럼프를 겪기도 했지만 정말 대단하네요. 결혼은 이미 있고 자녀도 있다고 해요. 결혼은 4년차, 제주댁 두 아이 엄마로 최초에는 아버지가 몸이 많이 안 좋아졌다는 양지은이 노래하는 것을 보고 싶다고 해서 출연하게 되었다고 처음에 알렸는데 본선 3차 탈락을 했었죠. 하지만 그 후 결혼이 발생해서 준결승전부터 급하게 공연 20시간 전에 투입되어 노래를 불렀는데 선곡들이 모두 양지은과 너무나도 잘 맞는 곡들이 되면서 국민들의 감정을 울리기도 했습니다. 운세가 타고난 듯하네요. 결국 결승 진출까지 하는 기염을 결승 진출까지도 감사하며 진선미를 비롯한 상위 랭크에 별 생각이 없었던 양지은이 2월 25일 미스트롯이 1라운드 최종 결과에서 1위까지 차지해버렸네요. 결승 무대에서는 역시 선곡이 중요했었는데 양지은의 선곡이 아주 괜찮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양지은의 선곡은 알고 보니 혼수상태가 만든 그 강을 건너지 마오. 미스트롯2 결승 1라운드 최종 순위표는 1위 양지은, 2위 홍지윤, 3위 김다현, 4위 김태연, 5위 김우영, 6위 은가은, 7위 별사랑 이렇게 되는데 양지은이 1라운드 마스터 총점에서는 5위를 했지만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1등을 차지하고 대국민 응원 투표까지도 2위를 차지했는데 대국민 응원 투표와 마스터 총점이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가 않아서 실시간 문자 투표가 중요했었는데 양지은의 노래에 많은 분들이 감동을 받은 듯하네요.
2위는 홍지윤으로 여전히 우승 후보로 남아있는 가운데 홍지윤도 노래를 잘 불렀는데 약간 선곡이 신나는 곡이라 그런지 양지은에게 좀 더 표가 갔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2라운드 선곡이 어떻느냐에 따라 우승이 결정날 듯합니다. 김다현은 아쉽게 목 상태가 안 좋아서 목소리가 삐끗하기도 했었죠. 미스트롯2 준결승 1위를 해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었던 별사랑은 유일한 현역 가수인데 이번에 실시간 투표가 저조하면서 7위가 되었는데 이때 선곡의 노래는 돋보기로 영탁이 만든 노래인데 중독성이 있으면서 별사랑과 잘 어울린 노래였습니다. 영탁은 중독성 있으면서 괜찮은 노래들을 잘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하하. 별사랑도 잘했는데 아쉽네요. 이제 다음 주면 완전히 결승 2라운드까지 진행. 완전히 진선미가 결정나는 가운데 과연 진선미는 이대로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중에서 차지가 될 것인지 최종 선곡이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양지은의 투입은 확실히 신의 한 수가 되는 것 같네요. 최종 우승은 누가 될지 기대가 됩니다. 미스트롯2 편성 정보 목요일 밤 10시 다음 주 3월 4일 마지막 회 TV조선. 내 딸 하자 양지은, 안방아버이의 찐딸 양지은 가수가 29일 오후 비대면으로 열린 TV조선 미스트롯2 탑7 종영 및 탑7의 신규 프로그램 내 딸 하자 온라인 기자 간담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내 딸 하자는 미스트롯2 탑7의 생생한 반전 일상과 함께 응원을 보내준 찐 팬들 중 특별한 사연을 보낸 팬들을 찾아가 1일 1딸로 노래 서비스를 하는 노래효도쇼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이다. 4월 2일 금요일 오후 10시 첫 방송. 김호영의 말처럼 탑7은 미스트롯2 종영 후 많은 게 달라졌음을 체감하고 있다. 진을 차지한 양지은은 미스트롯2로 인해 생긴 동료들과 거의 매일 만난다는 게 기분 좋은 일상이 됐다고 말했고, 홍지윤은 부모님의 잔소리가 심해졌다. 모니터링을 꼼꼼하게 하시고 많은 이야기 잔소리를 해주시더라며 웃어 보였다. 김다현은 학교에 가면 제가 안 유명했을 때는 안 그랬는데 친구들이 이제는 저를 볼 때마다 연예인이다라고 한다. 최근 학교에 갔을 때 사인 30장을 하고 왔다고 말했다. 이어 김태형 역시도 예전에 다른 방송에 나갔을 때는 친구들이 저를 똑같이 대했는데 미스트롯2 이후에 학교에 갔더니 사인을 막 받으려고 하더라 고 근황을 전했다. 이렇듯 많은 사랑을 받게 된 탑7 중 특히 진의 주인공 양지은에게 소감을 묻지 않을 수 없었다. 다른 참가자가 갑작스레 하차하면서 프로그램에 긴급 투입된 그는 결국 우승을 거머쥐는 드라마를 만들어냈다.
갑자기 투입됐을 때 엄청 혼란스러웠고 시간도 촉박했다. 앞서 박수 칠 때 잘 떠났는데 다시 돌아와서 전보다 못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실망만 안겨드리면 어쩌나 걱정이 많았다. 1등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탑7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만 했는데 우승하고 나니 얼떨떨하고 어깨가 무거웠다. 국민들의 투표로 1위까지 올라온 만큼 감사한 마음이 크다. 양지은.